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laughs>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laughs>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이크업 영상도 되게 오랜만이고요. 그쵸? 오늘은 그냥 편하게 수다 떨면서 요즘 자주 쓰는 저의 최애템들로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소리가 좀 울릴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메이크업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세수를 하고 왔기 때문에 먼저 스킨 패드로 얼굴을 닦아줄게요. 코스알엑스 그린 카밍 패드로 닦아줍니다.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요. 그쵸? 환절기 때 딱 입는 옷 정말 며칠밖에 못 입었어요. 바로 반팔의 계절이 와버렸어. <laughs> 아, 요즘에 이렇게 코 옆이 자꾸 붉어지더라고요. 지금 정말 예민한 것 같아요, 제 피부가. 그러고 보니까 이쪽이 마스크를 쓰니까 아무래도 더 예민해진 것 같아요. 이럴수록 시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또 필수로 발라줘야죠. <laughs> 그 다음에는 제가 이거 정말 많이 썼는데 이니스프리의 제주 용암 해수 에센스예요. 요만큼 남았어요. <laughs> 잘 안 나오네. 거의 다 써가지고. 이거는 진정도 되지만 수분감이 되게 좋거든요. 계속 손이 가는 그런 제품이에요. calming이랑 수분이랑 제품을 번갈아서 쓰는데 오늘은 얼굴이 땡기니까 이 에센스로 보충을 하고 그 다음에는 홀리카홀리카 슈퍼 세라마이드 크림 인 세럼으로 마지막 보습을 채워줍니다. 이거는 이렇게 쭉 짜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데 이것도 민감성 피부에 되게 좋거든요. 간단한 스킨케어 할 때는 시카 성분으로만 돼 있는 걸 주로 쓰고 이제 메이크업 전에는 좀 보습을 채워주는 편이에요. 오늘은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피부가 트지 않도록 꼼꼼한 보습을 해야 합니다. 날이 더워졌지만 그래도 환절기라서 화장을 해놓고 보면은 이렇게 코 주변이나 좀 민감한 부분은 터 있더라고요. 오늘은 보습을 꼼꼼하게. 아, 정말 지금 마스크 쓴 부분만 엄청 민감해져 있어요. 화장을 자제하는데도 요즘은 진짜 화장 별로 안 하고 다녔는데. 자, 이렇게 발라주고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제가 최근에는 메이크업을 많이 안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선크림만 주로 발랐는데 이자녹스 UV 선프로 365 익스트림 선 플루이드인데요. 이게 에센스 같은 선크림이에요. 되게 촉촉한 선크림이라서 데일리로 되게 편하게 바르는데 스킨케어만 하고 쿠션을 막 바르면 찐득찐득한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촉촉한 쿠션 쓸 때는. 이 선크림 바르고 나서 쿠션 바르면은 메이크업 베이스 되게 촉촉한 거 있잖아요. 그거 쓰고 나서 바른 느낌이 들어서 선 케어도 되고 얼굴에 막 이렇게 붙지 않게 할 수 있어서 그렇다고 매트하지도 않거든요. 그냥 선크림까지만 마무리해도 되게 산뜻한데 쿠션 전에 바르면 쿠션이 더 잘 붙어요. 끈적이지 않고.
제가 선크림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다양한 <laughs> 선크림을 쓰고 있거든요. 이제 곧 여름이니까 또 많은 선크림을 써볼 예정입니다. 촉촉한데 막 끈적이지 않은데 에센스 같은 선크림을 쓰고 싶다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선크림까지 했습니다. 그다음엔 라카 쿠션 바를 건데요. 라카 소프트 라이팅 커버 쿠션 아이보리 컬러예요. 라카가 굉장히 베이스 제품을 잘 만들어요. 리퀴드 타입 써보고 진짜 반했었거든요. 근데 쿠션도 너무 좋아요. <laughs> 코 부분 진짜 빨갛잖아요. 평소보다 지금 예민해져서 더 빨갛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가려볼게요. 미쳤죠? <laughs> 게다가 되게 촉촉합니다. 아이보리인데 컬러가 한 톤만 더 밝았으면 하는 약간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대신 옐로우기가 있어서 저의 코 옆 커버를 아주 감쪽같이 해줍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얘기. 집이 되게 <laughs> 울리잖아요. 그거 제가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원래 가구가 별로 없었지만 거기서 더 빠져서 이렇게 울려요. 사배 언니가 먼저 이사를 갔습니다. 저도 곧 이사를 가는데요. 따로 지내기로 했고 이유는 각자의 짐도 너무 많아지고 사무실적인 공간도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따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언니랑 저랑 이렇게 티키타카하고 많이 노는 걸 좋아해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아쉬운 소식을 전하게 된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해요. <laughs> 자, 이어서 16 브랜드의 블러팩트 스킨 베이지를 사용해서 약간 보송하게 만들어줄게요. 그래서 언니랑 가구를 이제 나눴죠. 언니가 냉장고를 가져가고 저는 식탁을 갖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냉장고를 새로 구매를 했거든요. 중간에 착오가 생겨가지고 안 오는 거예요. <laughs> 배송이 미뤄져가지고 지금 언니가 이사 간 지 며칠째지? 5일째거든요. 5일 동안 냉장고가 없이 살고 있어요. <laughs> 근데 또 그 5일 안에 급격히 날씨가 더워진 거예요. 좀 시원하면 저기 베란다에 물이랑 이런 거 놔두려고 했는데 힘든 상태예요. 배송을 빨리 해달라고 해도 어쩔 수가 없다더라고요. 근데 제가 분명히 냉장고를 정말 일찍 구매를 했는데 착오가 생겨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지금 5일을 더 버텨야 되거든요. <laughs> 이미 시원한 무언가를 마신 기억이 거의 없어요. 편의점에 가야만 그 순간에만 마실 수 있고 그리고 들어올 때 얼음컵을 몇 개 사오는데 금방 또 이제 다 녹잖아요. 그래서 얼음컵에 물만 이렇게 있는데 또 그것도 미지근해. <laughs> 사실 뭐 냉장고에 크게 음식도 없고 그래서 냉장식품이나 냉동식품으로 걱정이 되는 건 없었어요. 제가 냉장식품으로 걱정되는 건 김치였는데 김치는 저의 동네 언니께 맡겨놨고 진짜 냉장고가 없는 게 이렇게 불편한지 몰랐어요. 왜냐면 냉장고가 없어 본 적이 없어서.
<laughs> 근데 또 나름 잘 사라져요. 왜냐면 건조식품으로 된 음식은 또 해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연명하고 있어요. 배달 음식을 시켜 먹거나. <laughs> 나름 살만해요. 그다음에 페리페라의 V shading 발라줄게요. 데일리라서 슥슥슥 할 거예요. 원래 하던 대로. 컬러그램톡의 아티스트 포뮬라 슬림 브로우 펜슬 다크 브라운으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이곳에서 더 사는데 짐 정리를 하다 보니까 진짜 버릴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버리고 쓰레기 봉지도 많이 나오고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것에 설레기도 하고. 에뛰드의 플레이 컬러 아이즈 로제 와인 팔레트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먹는 재미에 빠졌거든요. 옛날에는 사실 그런 걸 잘 몰랐고 맛있는 걸 먹으면 좋긴 했는데 삶의 큰 낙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맛있는 걸 먹으면 기분이 좋은 정도? 꼭 굳이 먹진 않아도 되는데 그냥 먹으면 좋은? 근데 요즘에는 자꾸 맛있는 그런 걸 먹고 싶은 거예요. 꼭 맛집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제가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 8kg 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즘에는 저도 놀랄 만큼 많이 먹고 저희 아빠가 진짜 놀라셨어요. 그러면 진짜 많이 먹게 된 거잖아요. 진짜 이제는 운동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다음에 이 컬러 발라줄게요. 아빠가 저한테 쌀을 그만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다른 걸 먹으래요. <laughs> 저도 지금 살이 불어나는 속도에 되게 놀라고 있고 바지 사이즈가 이제 하나씩 바뀌면서 모든 바지를 갈아야 되고 진짜 예전 바지가 이제 안 맞아요. 그래도 전에는 어떻게든 낑겼는데 이제는 도저히 입고 나갈 수가 없어요. 너무 쬐어서 민망해서. 딱 첫 끼 먹으면 그 다음은 뭘 먹을까? 저녁에 보통 두 끼 정도 먹는 것 같아요. 많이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지. 지금은 많이 그냥 먹으려고요. 운동할 때 그때 빼면 되니까. 이제 건강하게 살을 빼야 되잖아요. 운동을 좀 시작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은 저한테 한 3개월 정도 필요해요. 요 제일 진한 브라운으로 쌍꺼풀 라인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같은 컬러로 삼각존에 이렇게 채워줍니다.
아, 머리가 또 벌써 이렇게 길었어요. 빨리 자르러 가야겠다. 이 컬러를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오늘은 친구랑 맥주 한잔 할 거예요. 평소에도 솔직히 맥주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영상을 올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한 날은 거의 필히 마시는 것 같아요. <laughs> 나한테 주는 보상처럼, 하지 않아도 보상을 주는 것처럼 마실 때가 많지만. 자, 이렇게 해주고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릴리바이레드의 스테리 아이즈 929 젤 아이라인 릴리바이레드의 <laughs> 릴리바이레드 랄라 랄랄랄라 <laughs> 릴리바이레드의 스테리 아이즈 929 젤 아이라이너 매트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이 아이라인은 참 안 번지고 좋아요. 처음에 서울에 살게 됐을 때 그런 걸 잘 모르니까 그냥 원룸에서 지냈는데 사실 그때 원룸도 되게 비쌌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다가 이제 이사를 몇 번 하게 되고 저도 이제 혼자 살 집을 이번에 구하려고 보니까 가격 대비 그래도 좀 좋은 집을 구하고 싶은 거죠. 되게 발품을 많이 팔았고 부동산 분이 많이 도와주셔서 마음에 드는 집을 구했어요. 근데 집을 구하면서 되게 좌절을 많이 했어요. <laughs> 아, 내 능력이 여기까지구나. 열심히 살아야겠다. 다음 이사갈 집은 더 좋은 집으로 갈 수 있게끔 노력해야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어떤 집은 이건 마음에 들고 저건 마음에 안 들고 그 다음 집은 이건 마음에 드는데 저게 마음에 안 들고 그 다음 집은 그래, 내가 그럼 이걸 포기할게. 이거 괜찮네. 근데 또 다른 게 마음에 안 들고 점점 얘도 포기하고 얘도 포기하고 얘도 포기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집을 보면 볼수록. 딱 보자마자 이미 포기한 거는 과감하게 <laughs> 생각 안 하고 다른 거 나머지 포기하지 못한 것들에 막 집착을 하게 되면서 집을 막 보는데 그렇게 구하는 제 모습이 <laughs> 그래, 싸고 좋은 집은 없구나. 집은 비싸야 좋은 거구나. 그런 생각을 아주 많이 했죠. 근데 열심히 또 발품을 팔다 보니까 제가 마음에 쏙 드는 집을 찾았어요. 집 알아보면서 전세대출을 알아봤거든요. 전세로 간 건 아니고 반전세로 갔는데 요즘에 그 청년을 위한 제도가 되게 좋은 게 많더라고요. 전세대출 중에서도. 이자도 싸고. 그래서 좀 정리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제 친구들한테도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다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제도에 대해서. 저는 또 프리랜서니까 프리랜서는 대출이 또 쉽지 않아서 어렵거든요. 근데 또 프리랜서를 위한, 학생들을 위한, 무직자를 위한 제도가 있어요. 신혼부부를 위한 대출은 뭐 많이들 알고 계시니까 또 설명도 많이 돼 있고. 근데 제가 전세대출을 받기 위해서 결혼을 할 순 없잖아요. <laughs> 이자가 싸다더라 이래서 결혼을, 혼인신고를 할 순 없으니까.
그다음엔 타르트의 페이크 어웨이크 펜슬로 점막을 살짝 채워줍니다. 뒷부분만. 어뮤즈의 치크 부케 팔레트예요. 이거는 제가 바르고 싶은 컬러를 골라 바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저의 최애템입니다. 그냥 이 팔레트를 촥 열면 오늘 바르고 싶은 색을 바르면 돼요. 저는 오늘 이 컬러랑 이 컬러 이 두 가지를 섞어서 블러셔는 섞어 바르는 또 재미가 있죠. 색깔 너무 예뻐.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이 블러셔 바를 때가 뭔가 쾌감이 좋아요. 입술도 그렇긴 한데 <laughs> 뭔가 사진빨도 더 잘 받는 것 같고. 자, 립을 발라줄 건데요. 삐아의 블러 틴트 감성시 컬러를 먼저 깔아줍니다. 그다음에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코랄 피셜 안에 발라줄게요. 안에! 여기 아니고 여기 입술 안쪽에. <laughs> 열심히 살아야겠다. 코코코코코. 맘맘맘맘. 자, 이렇게 해주고 저 마스카라는 생략해요. 저 요즘에 마스카라를 잘 안 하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 머리는 그냥 안 하려고요. 왜냐면 오늘은 좀 귀찮아서. <laughs> 요즘에 또 일부러 뻗치게도 하잖아요. 뭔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런 느낌이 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내추럴하게 나가볼게요. 맥주 마시러. <laughs> 자, 오늘 오랜만에 촬영해본 Get Ready With Me 였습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항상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한 당신, 오늘도 특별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